스타 란란 안녕하세요. 뭐 먹고 있어? 와, 떡국? 와, 근데 떡국 맛있게 한다. 어, 뭐야. 롱이 온 거 좀 알아가지고 일어난 것 같은데? <clears throat> 키 백오십이라고?
리액션 할게요. 진짜 오래 기다리셨다.
근데 란란님은 키 백오십 같지가 않아.
안녕.
인정? 뭐 백오십 같지가 않아.
야, 멸치는 아니야.
비율도 좋고, 그리고 뭐, 딱 한, 한 백육십 대 같은데 느낌이?
내가, 내가 캠에서 보면은 막 그렇다.
아니야, 란란님이 만나자고 하면 안 만나?
나,
어?
내가 만나자고 하면 만난다고 하셨다고요?
아이씨. 택피셜 란란이 만나자고 하면 만난다?
야, 내가 스타 첫날부터 들은 게 키 작아서 넌 탈락 이 소리 들었어. 나 가만히 있는데 사람들이 와서.
어, 어떤 새끼들이야.
아, 보고 계세요?
<laughs> 키,
아이요, 안녕하세요.
키 작아서 탈락. 아, 진짜. 나의 이미지를 진짜.
지코야 씨.
하이.
응, 엄마가 해준 거예요, 이거. 아, 뭐야, 진짜 이걸로 보고 있었어. 음, 바탐님이랑 지코형님이랑 내 방에서 그때 새벽에 채팅 치고 있었는데.
란란이 룡끼줍쇼 배우고 있다고? 룡끼줍쇼 하면 술 먹어야 되는데 란란이는 못 먹잖아. 인정? 아, 어머님 같이 사셔?
그러니까 그게 분위기, 막 콩타지 그러는데 안 하면은 분...
아, 어머님 있는 집 가서 난 못해.
우리 엄마가 택신님 아는데?
어? 야, 어떻게 알지? 근데 원래 어머님 세대이긴 해, 종이가. 인정? 사십 대, 오십 대 이제 어머님, 그리고 아버님 세대들은 이제 룡이 아는 게 당연시하죠. 맞죠? 보태경 씨. 보태경 부모님도 나 알잖아. 룡이 알지? 맞죠? 알아 몰라? 빨리 말해봐.
뭐라 하는지 못 들었어요.
어? 아니, 부모님이 나 아냐고요.
아니, 어떻게 압니까?
컷이 아니라.
저희 엄마는.
<laughs> 아니, 진짜 컷이야?
저희 엄마 나훈아는 잘 아는데.
부모님이 나 몰라?
나는 <laughs> 뭐야, 택신님 또 보고 있어? 몇 번 할까요?
일 번 오른쪽 두 개 중 한 개는 갑니다. 일 번 서대 신이야.
택신님 이거 많이 해봤어요?
어, 일 번 믿어. 일 번 믿으세요.
진짜?
서대 신이야. 이런 거 잘 알아. 난 진짜 잘 알아.
나오면, 나오면 뽀찌 돌아갑니다. 진짜 믿는다.
나만 믿어봐. 나는 믿어봐.
일 번!
믿어. 오른쪽 두 개 가. 그냥 나만 믿어. 그냥 믿, 믿어.
아, 진짜 못 보겠어.
그냥 믿어.
오, 진짜야! 천사만만!
보지 그래도 한 삼십 퍼센트는 주시겠지?
돌핀 팬츠 입었으니까 돌, 돌핀?
아, 완규 형님이 룡이 언급했다는, 어, 그거 봐야겠다. 나 이거 못 봤어. 천년의 코딱지 십이 분부터.
스타크래프트 선수는 저한테는 좀 선망의 대상이에요. <laughs> 프로게이머들. 그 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아시는 그 택신, 아, 김택용 선수, 어, 프로게이머 스타크래프트 김택용 선수, 이제 주종목은 프로토스입니다. 김택용 선수의 어, 경기를 보면서 완전히 매료돼서 김택용 선수 정말 너무너무 좋아하게 돼서 이제 제가 아, 코빠라고 하기도 하고요. 아, 저, 저의 별명은 천년의 코딱지입니다.
<laughs>
<laughs> 택신 미안합니다. 아니 근데 뭐 이게 아, 우리 스태프들이 저에게 붙여준 별명이라, 아, 천년의 코딱지 또 왔어.
아, 왜 이런, 아, 이거 뭐, 황, 너무 황송한데? 너무 영광인데, 이거 완규 형님이 이러시니까 너무 영광인데요?
<laughs> 야, 천년 버튼 먹어라 택신 뭐 이런. 아, 그래서 저는 영원히 천년의 코딱지로 남을 건데,
아, 왜, 야, 아니, 왜, 아니, 완규 형님. 아니, 안 그래도 어제 그 전화 오셨어요. 낮인가? 그때 전화 와가지고 저한테 여캠 합방보다는 에이에스엘 좀 우승해달라 이런 말씀을 이제 하시더라고. 전화할 때, 하실 때마다 나보고 유튜브 이제 유튜브에 여자랑 이제 합방한 게 많잖아. 그래가지고 그런 거 이제 하지 말고, 어, 스타 이제 이기는 거 좀 많이 보여달라고 하더라고.
누구누구 좋아하냐면요, 선수들 중에 우리 뭐 프로토스, 그러니까 스타크래프트는 세 개의 종족이 싸우는 경기입니다. 전략을 펼치면서 실시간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인데요. 음. 프로토스는 김택용 선수,
아, 유튜브 댓글 남겨야겠다. 댓글 남길게요. 어, 내 계정 이건가? 마타야?
선수,
안기형님,
프로게이머, 스타크래프트 김택용 선수, 주조 김택용 선수의 경기를 보면서 완전히 매료돼서 정말 너무너무 좋아하게 돼서 이제 제가 아, 코빠라고 하기도 하고요.
저 택용이 왔습니다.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여자랑 합방 또 하면서 올해는 꼭 에이에스의 우승하겠습니다.
<laughs> 택신 미안합니다. 아니 근데 뭐 이게 아, 우리 스태프들이 저에게 붙여준 별명이라, 아, 천년의 코딱지 또 왔어 했어요.
결승 가면 응원 와주세요. 형님, 무조건 우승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때 게임 당시 우리 태원 형님 덕분에 비밀이라.
<laughs>